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롤리
팝입니다.
롤리 팝 TV의 우리는 롤리와
팝
TV의 롤리
팝입니다.
우리는 오늘 보섬이 촬영장에 와서 보섬이 촬영장을 구경을 해줄 건데요. 촬영하는 데가 아니고 전에 제가 여기 했던 거 다 정리해놨거든요. 이번에 촬영했던 거 다 정리해놔서 저기 여기가 제 책상이고요. 이거는 전에 방 소개할 때 찍은 거예요. 여기는 전에 방 소개할 때 똑같죠? 아, 맞아. 이거는 미미 드림하우스 정리해놓은 거고 여기 보면 한번 소개해줄래요, 팝?
이거는 헬로키티 장난감이에요.
피규어예요. 이거는 우리 팝 어렸을 때 사진.
그리고 이거는
우리 TV 촬영 친구 사진.
촬영 친구가 이렇게
뭐야? 이번에 새로 나온 귀여운 우리 TV 촬영 친구 인사해주세요.
나 애기야.
6살이에요.
<laughs> 촬영 친구 아니에요.
그러면
촬영 친구 아니야, 나 애기야.
얘는 지방이에요.
지방이.
얘는 판다 스노우볼인데요. 되게 이쁘죠?
판다 이거 깨면 망해요.
흔들어볼게요. 네, 이미 망했어요. 제 걸 누가 끼가지고는 그쵸, 팝? 응.
이거 공룡인데요.
전에 방 소개할 때 나온 것 같죠?
탱탱.
한 번도 소개한 적 없어요.
소개.
이건 방 소개할 때 나왔고, 이것도 방 소개할 때 나왔고, 이거는 제가 직접 소개했어요. 이가영 뭐 페어리루 앨범 소개합니다. 그거 치면 나올 거예요. 어쩌고 저쩌고. 이거 제 핸드폰 아닙니다. 지금 찍는 거 제 핸드폰 아니고요. 제 핸드폰 여기 개구마루로 다른 게 있고요.
나 불빛 나는 거 아니었어?
그리고 이거는 인스 월드컵도 있고 햄버거예요. 그러면 이제
햄버거.
아니야. 자, 여러분 그러면 좀 있으면 보섬이 놀이터에 한번 가볼 건데요.
햄버거, 햄버거.
놀이터를 한번 가볼 건데요. 그러면 이따 만나요. 안녕. 롤리팝TV 제 지금 몇 화지 사용아?
지금 3회.
어야. 지금까지 제 10화였습니다. 그럼 나중에 만나요. 안녕.